함께 출연한 김종수 씨가 윤선이는 그냥 너야 지연아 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 얘기에 굉장히 자, 그리고 또 명장면 하면 이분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자, 리볼버에서 빠질 수 없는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죠. 우리 또 임지연 씨, 쉽게 잊혀지지 않는 마스크로 정말 존재감을 이번 작품에서 드러내고 있는데 윤선, 정윤선 어떤 인물인가요?
어, 정윤선은 음, 출소한 수영 앞에 유일하게 나타나는 인물입니다.
음.
어, 겉으로 봤을 때 좀 톡톡 튀면서 화려하기도 하고 좀 아무 생각 없어 보이는 투명함과 어, 조력자인지 배신자인지 알 수 없는 그런 의문의 여자로 나옵니다.
음. 조력자인지 배신자인지 알 수 없는 모호한 그런 캐릭터를 임지연 씨가 표현해냈는데 고요한 영화 속에 아주 톡톡 튀는 비타민 같은 인물인 걸로 알고 있어요. 윤선. 함께 출연한 김종수 씨가 윤선이는 그냥 너야 지연아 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 얘기에 굉장히 큰 힘이 됐다고 들었어요. 맞습니까?
아, 맞, 아, 제가 어, 아무래도 저도 엄청 걱정이 많았어요.
응.
잘하고 싶은 마음에 욕심도 많고, 그래서 정윤선에 대해서, 아, 윤선이는 이런 인물이야. 이렇게, 이런 이유 때문에 그러는 거야. 엄청 많은 생각을 해서 걱정이 되는 마음에, 어, 선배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어떻게 연기해야 될까요? 라고 계속 질문을 했는데, 종수 선배님이 그냥, 그냥 너야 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말이 되게, 아, 그래. 이번 영화에서 이 역할만큼은 그냥 좀 나로 놀아보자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특히나 윤선이가 수영을 대하는, 전도연 씨를 대하는 그 이유, 그 목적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태도가 불분명한 부분, 지점들이 있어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 많았을 때 전도연 씨와 딱 만났을 때 전도연 씨의 눈빛을 보고 바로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셨다고요?
어, 네. 제가, 어, 막 그 의미와 어떤 그 과정을 좀 정의를 두려고 노력을 하다가 현장에서 막상 현장에 가니까 선배님이 이제 촬영 시작 들어가기 전에 제 눈을 빤히 바라보시는데 아, 그 모습 되게 하수영 같았어요.
아,
그러니까 하수영과 정윤선 자체로 그 공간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아, 이게 정윤선이 이래서 움직이는 거구나 라는 뭔가 그 순간에 뭔가, 예, 납득이 돼, 온몸으로 좀 받아들여졌던 것 같은 경험을 했던 것 같습니다.
바로 납득이 되는. 응. 그러면 그 납득이 되는 눈빛은 어떤 눈빛이었나요? 지연 씨가 받아들일 때.
어, 아, 되게 뭐, 아, 뭐, 엄청 멋있었어요.
멋있는, 멋있는 그 눈.
네.